안녕하세요. 상가몽땅의 최원철입니다. 오늘은 그 판교 테크노밸리 제 사무실이 있는데, 지금 이 화면에 지금 계속 보이는 여기는 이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가장 상권이 활성화됐고, 여기에 근무하는 우리 젊은 그 근무자들이 몰려서 소비하는 그러한 예술의 거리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광장도 굉장히 넓고 거의 모든 업종이 쭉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서 가장 많은 업종은 카페, 커피숍하고 카페가 가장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스타벅스만 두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원만한 프랜차이즈 커피숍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한번 둘러볼까요? 보통 주말에 이렇게 테크노밸리나 우리 지식산업센터가 몰려있는 곳은 사실 사람이 없죠. 그리고 또 코로나가 오늘 날짜가 12월 19일이니까 촬영하는 지금 날짜가 지금 거의 뭐 일주일째 하루 확진자가 1000명이 넘는, 오늘도 뭐 1050명인가 1060명 정도 확진자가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시국이니까 뭐 특히 여기는 IT, NT가 많다 보니까 재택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자, 코너에 스타벅스가 있고요. 그 옆에 올리브영, 핸드폰, 중개업소가 하나 있네요. 2층에 한의원하고 이비인후과가 있고요. 이쪽 여기가 가장 핵심되는 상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과가 있고, 세무회계 있고, 바 있고, 이쪽으로 보면 여기에도 1층은 커피, 그다음 편의점, 2층은 음식점들, 어떤 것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닭갈비 부대찌개가 있고요. 3층에는 바가 있고 피부과 의원이 있고요. 저기 테크노밸리 기업체 건물들, 사옥들 보이십니까? 지금 보이는 건 유스페이스몰이고요. 여기도 유스페이스몰이고. 자, 조금 올라가 볼까요?
이 판교 테크노밸리 홈페이지에 가면 여기 전체 근무자 수, 기업체 수하고 근무자 수가 나오는데 여기가 약 7만 명 정도 됩니다. 7만 명 정도. 자. 그리고 거기에 통계를 보면 20대, 30대, 40대가 95%가 이 테크노밸리 안에서 근무합니다. 95%가 40대까지. 어떻게 보면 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우리나라 그 실리콘밸리, 미국의 실리콘밸리급이죠. 맥도날드, 타이거 슈거도 있네요. 이 타이거 슈거 한동안 엄청 우리 젊으신 분들이 소비를 많이 하던 곳. 정말 그 코로나 이전, 이건 뭐 다른 상가들 상업지역도 마찬가지인데 코로나 이전에는 여기 그 날씨 좋을 때는 빠글빠글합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이 스타벅스, 은행, 그 다음에 헤어리즈 M, 그 다음에 여기도 안경원, 은행, 그리고 커피, 비어 맥주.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지만 판교 테크노밸리 그냥 분위기 스캔을 해봤습니다. 이제 사무실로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 테크노밸리에서 제 사무실하고는 뭐 5분 거리? 정말 대한민국의 실리콘밸리입니다. 물론 지금 다른데 전체 규모가 뭐 동탄 테크노밸리도 언급되고, 그러니까 교통이나 여러 면에서는 판교 테크노밸리가 가장 좋은 곳으로 입지적으로.
제 사무실은 저기 보이는 하천을 건너는 다리를 건너면 거기 옆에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죠? 판교 테크노밸리와 거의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짧은 시간 판교 테크노밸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보면 안댑도 있고요, 솔리도 있고, 사옥. 네, 저쪽 멀리 보이는 건 아파트고요. 자, 지금까지 상가몽땅의 최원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